오늘은 2025년 10월 14일 기준 최근 눈에 띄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인피닛 코인, 즉 IN, 원화 마켓의 시황과 향후 전망을 간결하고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9959-6611로 문의 주시면 보유자 맞춤 전략부터 실전 타점까지 보다 구체적인 분석으로 도움드리겠습니다. 현재 인피닛의 가격은 약 260원대로 전일 대비 약 6% 하락하며 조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다소 급락에 가까운 흐름이지만 기술적으로 보면 단순 하락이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거래량 측면에서 보더라도 아직 뚜렷한 이탈보다는 지지라인 부근 매물 소화 구간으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이죠. 차트를 보면 12일과 13일 사이 약 300원 돌파 시점에서 급등 파동이 발생했습니다. 이후 매도 물량이 나오며 조정이 진행 중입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거래량의 변화입니다. 급등 당시 대량 거래가 터졌고 이후 하락 과정에서는 거래량이 점점 줄어드는 모습입니다. 이건 단순한 패닉 셀이 아니라 일시적 눌림 구간일 가능성을 열어두게 만듭니다. 이번 하락 구간에서는 시장 전체 분위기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비트코인을 포함한 주요 코인들이 일시적으로 조정을 받으면서 알트코인들은 상대적으로 더 큰 변동성을 보이고 있죠. 인피닛 역시 그 영향권 안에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이슈 흐름을 보면 흥미로운 점도 있습니다. 인피닛은 기본적으로 메타버스와 디지털 콘텐츠 연동 생태계를 기반으로 다양한 플랫폼과 협업을 시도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특히 10월 초부터 해외 마케팅 채널을 통해 국내외 거래소 추가 상장설, 그리고 NFT 기반 확장성 강화 관련 개발자 미팅 소식이 전해지면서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이런 루머들은 투자 심리를 자극하기에 충분한 요인이죠. 만약 일부가 현실화된다면 지금의 조정은 오히려 저가 매집 구간으로 재평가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기대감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거래량이 줄었다고 해서 바로 반등 신호로 볼 수는 없습니다. 확실한 전환 시그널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시장 흐름은 추가 하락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보유자분들은 리스크 관리에 집중할 시점이고 신규 진입자분들은 섣부른 접근보다 명확한 시그널 확인 후 움직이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현재 차트상으로는 중기 지지선 구간에 도달해 있습니다. 과거 눌림 이후 반등이 나왔던 자리와 유사하죠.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다시 유입되며 양봉 전환이 확인된다면 단기 반등 시나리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다만 이 구간에서의 매수 여부나 손절, 목표가 설정은 개인 포트폴리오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모든 분께 일률적인 숫자를 제시하는 건 무의미하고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다 정밀한 분석과 개별 상담을 원하신다면 영상 상단의 번호 010-9959-6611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처럼 변동성이 큰 장에서는 무작정 홀딩도 무조건 손절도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정답은 정보와 전략 안에 있습니다. 인피닛은 여전히 특정 커뮤니티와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 꾸준히 관심을 받고 있으며 개발팀 또한 지속적으로 활동 중입니다. 프로젝트가 멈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시점에서든 다시 관심이 집중될 가능성은 존재합니다. 결국 시장 참여자에게 중요한 건 타이밍과 정보입니다. 지금 같은 구간은 성급히 움직이기보다 기회를 분석하는 시간으로 삼는 것이 유리합니다. 반등을 노릴 자리일지 혹은 추가 하락을 대비해야 할지에 대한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그 판단을 돕기 위한 분석은 저희가 함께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인피닛 코인 시황을 이해하는 데 있어 하나의 나침반 역할이 되었길 바랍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중요한 건 왜 빠졌는가가 아니라 어디까지 빠질 수 있는가, 그리고 어디서 다시 살아날 수 있는가입니다. 요즘 수익률 예전만큼 안 나온다고 느끼시죠? 하루가 다르게 오르던 코인 시장, 요즘은 마치 숨고르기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이 바로 진짜 기회입니다. 010-9959-6611, 지금 바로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이 시장의 방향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뉴스나 커뮤니티를 보면은 시장이 어렵다, 하락장이 길다 이런 말 많이 보이시죠? 하지만 데이터를 보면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비트코인은 올해 초 대비 아직도 70% 이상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고 기관 자금 유입은 전년 대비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특히 ITF 승인 이후 미국과 유럽, 일본의 자금이 블록체인 자산으로 재편되는 흐름이 뚜렷합니다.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닙니다. 기술과 자본이 함께 움직이는 구조적 상승입니다. 여러분, 시장은 언제나 심리로 움직입니다. 두려움이 커질 때가 오히려 최고의 매수 타이밍이죠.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지금 시장은 단기 조정처럼 보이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명확한 상승 구간 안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사이클의 중심이 바뀌었기 때문이죠. AI, DeFi, 알트체인 이 세 가지 키워드가 시장의 새로운 축이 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가격 투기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기술력과 실사용이 수익률을 결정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타이밍을 놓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정보의 격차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글로벌 뉴스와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하고 누군가는 단순히 커뮤니티 글 하나로 결정을 내립니다. 결국 이 작은 정보의 차이가 수익률의 큰 격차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존재합니다. 시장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정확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지금 반드시 알아야 할 정보를 전달드립니다. 놓치면 혜택 없습니다. 이건 단순한 문구가 아니라 시장의 현실입니다. 지난 방암기 때 비트코인을 놓쳤던 분들, 메타버스 붐 때 알트코인을 놓쳤던 분들, 그때 다들 같은 말을 했습니다. 그때 조금만 빨랐더라면 지금은 그때보다 더 큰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상승장이 아닙니다. 다음 사이클의 시작점입니다. 지금 바로 경보 문자 주세요. 010-9959-6611. 단 한 통의 문자로 시장의 다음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은 세 단계로 나뉩니다. 첫 번째, 이미 조정이 끝나고 상승 추세로 전환된 메이저 코인들. 두 번째, 기술력은 충분하지만 아직 세력 매집 단계에 있는 알트코인들. 세 번째, 곧 대형 거래소 상장을 앞둔 신규 프로젝트들. 이 중 어디에 집중해야 할까요? 그 해답, 바로 실시간 데이터 안에 있습니다. 010-9959-6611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큰 변수는 글로벌 유동성 재편입니다. 미국 연준의 금리 동결 이후 달러가 안정세에 들어가면서 그 자금이 점차 코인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나스닥 상장 기업들이 자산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전환하고 블랙록, 피델리티 같은 대형 자산 운용사들이 디지털 자산 ITF를 확대하고 있죠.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그건 이미 두 번째 상승 물결이 시작됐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너무 늦으면 수익은 줄고 너무 빠르면 리스크가 커집니다. 그래서 실시간 정보가 필요합니다. 저희는 단순한 커뮤니티가 아닙니다. 거래소, on-chain, 뉴스 데이터를 동시에 분석하고 AI 시스템으로 시장 변화를 예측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세요가 아니라 지금 사야 하는 이유를 근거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목표가 단순한 존버가 아니라 전략적인 투자라면 지금 바로 연락 주세요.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미 다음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010-9959-6611. 단 한 번의 문자로 시장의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조용히 변하고 있습니다. AI와 블록체인의 결합, 실물자산 토큰화, 그리고 각국 정부의 제도화. 이 세 가지가 함께 움직일 때 다음 불장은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시작됩니다. on-chain 데이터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규모 전송량 증가, 거래소 내 비트코인 보유량 감소, DeFi lockup 수량 증가. 이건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시장 심리가 매도로부터 보유 강화로 바뀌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 차익, 중장기 성장 둘 다 가능하지만 그건 정확한 정보가 있을 때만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누구나 아는 정보로는 수익을 낼 수 없습니다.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건 남들이 모르는 진짜 데이터입니다. 놓치면 혜택 없습니다. 010-9959-6611 지금 바로 경보 문자 주세요. 투자는 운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정보를 가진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보가 없는 사람은 언제나 불안합니다. 여러분의 수익률이 떨어진다면 그건 시장 탓이 아니라 정보 탓입니다. 지금 바로 준비하세요. 저희가 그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경보 문자 보내주세요. 010-9959-6611. 당신의 투자 우리가 함께하겠습니다.